네, 안녕하세요. 김효은프로입니다. 오늘은 팔을 쭉쭉 뻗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먼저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많이 다르죠, 여러분. 바로 첫 번째 스윙은 팔을 완전히 뻗어내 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헤드를 전혀 뿌려주질 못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잡아당겨지는 스윙이 나왔어요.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이렇게 쭉쭉 뻗어지는, 팔도 쭉쭉 뻗어지고 그리고 시원시원한 스윙이 됐단 말이에요. 바로 이 두 번째 스윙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하체 있잖아요. 하체. 바로 첫 번째 스윙 했을 때는 하체를 완전히 막아서고 이렇게 쳤어요. 하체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 팔도 어때요, 여러분? 쭉쭉 뻗어주지를 못하고 잡아당겨지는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왼쪽 골반 하체를 쭉, 쭉 열어주자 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왼쪽 골반을 자꾸만 이렇게 막아버리지 말고 이렇게 자신 있게 쭉쭉 왼쪽 골반을 열어주자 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이 헤드 가는 길, 임팩트 후 팔로우 스루, 헤드 가는 길, 헤드 가는 길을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이 헤드 방향을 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스윙은 어땠나요, 여러분? 열한 시 방향으로 헤드 이렇게 들어왔죠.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이렇게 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이것만 해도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골반, 일단 첫 번째는 골반 열어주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한 시, 한 시 방향으로 헤드를 쭉쭉 보내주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정말 시원시원하고 팔이 쭉쭉 뻗어지는 느낌 엄청 많이 들죠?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어, 만약에 하체를 막아버리고 그리고 헤드가 열한 시 방향으로 갔다. 이 자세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두 번째처럼 스윙을 하려면 뭐다? 먼저 첫 번째, 이 하체, 왼쪽 골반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열어주고, 그리고 이 팔로스루 할 때 이 헤드를 자신 있게 한시 방향으로 보내주기. 이렇게 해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헤드 쭉쭉 뿌리고 팔도 쭉쭉 뻗어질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